그리고 지시와 의견 개진이 헷갈린다면 더더구나 국무회의에 참석해서 발언할 자격이 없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대변인님, 세계일보의 박지원 기자입니다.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하고 관련해서요. 오늘 SNS에 본인이 안을 마련하라는 지시를 받은 것이 맞다. 정치적인 이용은 없었다. 개인적인 이용은 없었다. 이런 취지의 글을 올렸는데 이와 관련해서 혹시 대통령실에서 다른 입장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국무회의 참석 여부 관련해 많은 질문들이 있었는데요. 아직은 논의 중이다. 그리고 곧 입장을 밝히겠다 말씀은 드리겠고요. 두 가지 오류 사항을 개인적으로 좀 짚어주겠습니다. 잘못된 부분을 정정했다라는 표현을 했는데 올바르지 않습니다. 정정했다는 표현은 올바르지 않고요. 그리고 지시와 의견 개진이 헷갈린다면 더더구나 국무회의에 참석해서 발언할 자격이 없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네.
네, 오마이뉴스 김경년 기자인데요. 그러면 이진숙 방통위원장님을 국무회의에서 참석 배제하는 그런 조치도 검토하고 계십니까?
그 부분은 여러 다양한 방법들 그리고 검토를 한다 안 한다라는 아직은 논의조차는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진숙 방통위원장 같은 경우는 의결권 없고 발언권 있지만 발언권은 한편으로 주재하신 대통령께서 발언권을 부여할 때 발생하는 거기도 하죠. 그런데 지금까지 모든 국무회의에서 발언권을 그냥 허용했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일종의 비공개 회의 내용이 먼저 노출이 돼서 일종의 방송통신위원장과 관련된 부분만 개인정치에 활용이 된다라거나 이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고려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참석은 저희가 외청 보고도 지금 받았지 않습니까? 어제처럼 참석에 대해서는 정해진 바는 없습니다. 특히 이제 의결권이 아닐 경우에는 그래서 그거는 조율 가능한 대상이다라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